안녕하세요, 김형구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연습 도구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요즘에는 내 자세를 교정하기 위해서 다양한 연습 도구들도 많이 나왔고, 레슨 프로님들도 회원들의 자세 교정을 위해서 다양한 연습 도구들을 활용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제가 연습 도구들을 찾아보다가 세 가지는 제 사비로 구입을 했고요. 한 가지는 지난번 제가 김혜연 프로, 해프로 행사 때 남은 걸 하나 받은 연습 도구까지 총 네 가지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개인적인 느낌과 생각과 그리고 어떤 잘못된 동작에서 이 연습 도구들을 사용하면 효과가 있는지를 보시고 나에게 맞는 연습 도구를 찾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소개할 연습 도구는 다 이 비거리스틱 하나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보면은 이거는 비거리스틱 투라는 연습 도구고요. 음, 보시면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게 소리 나는 쪽이랑 소리가 안 나는 쪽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제가 양쪽 다 휘둘러 볼 거고, 소리가 나는 쪽에서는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이게 무게가 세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저는 제일 무거운 무게로 선택을 했고, 아마 힘이 좀 있는 남성분들은 제일 무거운 걸로 휘둘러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일단 제일 무거운 걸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네, 먼저 파란 색깔 부분을 그립으로 잡고 휘둘러 볼게요. 아까 제가 세 가지 무게 중에서 제일 무거운 무게로 선택했다고 했는데, 일반 남성분들은 제일 무거운 걸로 휘두르셔도 어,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비거리 스틱은 약간 묵직한 게 더 좋고, 내가 스피드를 더 늘리는데도 효력이 있고, 뭐 공을 치기 전이나 뭐 라운딩을 하기 전에 몸풀기 용도로도 약간 묵직한 느낌을 가져가면서 연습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잡아볼게요. 네, 이번엔 빨간 색깔 쪽, 소리가 나는 쪽을 잡고 연습 스윙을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딸깍딸깍 소리가 납니다. 음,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데, 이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부분이 제가 예전에 그냥 막대기로 바람 소리가 나는 구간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이 뒤쪽 내려오는 이 구간에서 바람 소리가 나면 안 되고, 공이 맞는 부분부터 차라리 팔로우 나가는 구간까지 이 방향에서 바람 소리가 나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거는 그 연습을 하기에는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부분으로 그립을 잡은 다음에 연습 스윙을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무게감이 있어서 몸풀기 용도나 음, 스피드 늘리는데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잘못된 연습 방법은 뭐 이런 식이 되겠죠. 뒤에서부터 풀리면 여기서부터 딸깍 하고 내려오는 이런 연습 방법이 이 연습 도구에서는 잘못된 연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끌고 와서 이쪽 구간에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뭐 손목 캐스팅이 있으신 분들, 팔로만 치시는 분들, 뭐 손목 scooping이 되시는 분들은 딸깍딸깍 소리를 뒤쪽에서 안 나고 임팩트 구간에서만 나게 신경을 써주셔도 느낌 찾는데 훨씬 더 좋으실 거고, 임팩트 포인트, 임팩트 타점이 아직 안 잡히신 분들은 이 소리를 몸 앞에서 내주면은 타이밍 잡는데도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은 어, 그런 분들에게 사용하면 좋을 연습 도구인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가볍게 많이 연습할 수 있고, 이런 거는 뭐 예전부터 그리고 또 집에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요 비거리 스틱에 대한 연습 도구 소개였습니다. 네, 다음은 이렇게 생긴 연습 도구인데요. 이게 사이트마다 이름이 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제가 산 곳은 스마트탑 골프 스윙 연습기 라는 명칭이었는데, 요거는 처음에 분리가 돼서 와요. 네, 이건 처음에 분리가 돼서 오는데 간단하게 조여가지고 이렇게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나에게 맞게 각도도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에게 팔 길이에 맞게 늘렸다가 줄였다가 해서 내 몸에 맞춘 후에 연습을 하면서 활용하시는 겁니다. 각도를 맞춰서 연습을 해볼게요. 제가 키가 백팔십칠, 팔 정도의 큰 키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사용을 해도 꽤 멀리까지 각도가 나와요. 조여주고 최대한 멀리 해볼게요, 저는. 그래서 왼쪽 겨드랑이 요 사이에다가 댄 다음에 그립을 잡아주면 됩니다. 어, 너무 멀리 한 것 같아요. 이 정도 그립을 잡아주면 됩니다. 백스윙 올라가서 그대로 회전. 옆에서도 보면 백스윙 올라가서 그대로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어, 요거는 해보니까, 어, 요거는 해보니까 이 손의 간격이 좁으신 분들, 예, 내 손과 몸의 간격이 그대로 유지가 돼서 백스윙 아크를 좀 크게 가져가야 되는데, 이 아크가 작으신 분들은 그냥 대고 백스윙을 하면 이게 받쳐주기 때문에 짧게 갈 수가 없네요.
네, 이런 식으로 받쳐서 가주면 됩니다. 그래서 끌고 들어올 때도 그대로 공간을 좀 유지하면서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네, 이런 식으로. 어, 이거는 괜찮은데요? 제 마음에 드는 연습 도구예요. 네, 간단해요. 다른 설명이 필요 없이 그냥 그립 잡고 왼쪽 겨드랑이에 댄 다음에 백스윙 위로. 팔이 뒤로 가지만 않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팔이 뒤로 가면 연습이 안 되고요. 우리가 손은 위로 올리듯이 올리지만 어깨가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받쳐주면서 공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올 때 내 손과 몸의 간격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연습 도구인 것 같고, 요거는 개인적으로 제 마음에 드는데요. 다음은 이 로테이터라는 연습 도구예요. 요거는 제가 홍보 영상에서 봐가지고 이제 구매를 했는데, 네, 이렇게 생겼고 그냥 딱 요거만 오더라고요. 딱히 설명서가 들어있진 않고 저도 뭐 다른 분들의 동영상을 보면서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걸 보고 오늘 처음 해보는 겁니다. 여기 있는 고리에 오른손을 끼우시고, 네, 팔꿈치를 요 기역자에다가 대주시면 돼요. 그리고 왼손은 여기 Y자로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왼팔은 펴고 백스윙 올라가서 그대로 이렇게 끌고 오는 연습을 하는 연습 도구라는 건데, 음, 오른손의 느낌은 아무래도 이게 딱 고정이 돼 있다 보니까, 오른손이 고정돼 있다 보니까 끌고 내려오는, 끌고 내려오는 이 느낌은 살려주는 것 같아요. 근데 몸통 회전을 연습하려고 하면 요거는 프로님들이 좀 붙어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그냥 자세를 잡고 하면 이게 느낌을 잘 느끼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같이, 요거는 같이, 프로님이 같이 자세를 잡아주면서 이 다운스윙 내려오는 하체와 상체 회전을 같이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게 로테이터니까 로테이션, 내 몸의 로테이션을 도와준다는 도구인 것 같은데, 음, 팔을 펴고 제대로 된 자세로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꼭 영상을 한 번씩 보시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습 도구는 네, 이번에 김혜연 프로 행사 때 저도 하나 득템을 했던 이런 연습 도구인데요. 다른 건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연습 도구처럼 생겼지만 끝에가 살짝 휘어져 있습니다. 휘어져 있고 이제 위쪽에는 흰색 선, 반대쪽은 빨간색 선 이렇게 그어져 있는 연습 도구입니다. 휘어져 있는 부분이, 이 휘어져 있는 부분이 이제 위로 오게, 끝에 있는 봉이 위로 오게 그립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셋업을 하시고, 셋업 했을 때도 이게 빨간 색깔 선이, 아래에 있는 빨간 색깔 선이 보이면 틀어져 있는 에이밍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대로 흰색 선만 보이게 에이밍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이크백이나 팔로우를 나갈 때도 비틀어지면 안 된다는 연습 도구고, 아, 요거는 별거 없는데 이 틀어짐, 내 테이크백이나 스윙의 채나 내 손목에 틀어짐이 좀 잘 보이는 그런 연습 도구네요. 네. 그대로 위로 보게, 팔로스루 나갈 때도 위로 보게. 음, 요거는 골프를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초보자분들은 요걸로 똑딱이 연습하거나 좀 더 크게, 예, 손목 코킹 살짝 들어가면서 연습을 할 때 손목 코킹을 그대로 못 받쳐주고 뒤로 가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뒤로 가거나 뭐 바로 든다거나 이런 분들은 이 연습 도구가 오히려 초보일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 연습 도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네 가지, 네 가지 연습 도구들을 어, 제 느낌대로, 제 생각대로 실제로 체험을 해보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뭔가 제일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는 연습 도구는 요거 두 개, 예, 내 몸의 간격을 유지해주는 요 연습 도구랑 그 다음에 초보자분들이 하면 좋다는, 좋을 것 같다는 요 연습 도구, 요거 두 개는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일단은 우선순위로 좀 두고, 그 다음은 요 비거리스틱. 요 비거리 스틱은 몸풀기도 좋고요. 꾸준히 활용을 하면은 내 스피드를 점점 점점 증가시킬 수 있는 좋은 연습 도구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임팩트 포인트를 찾아주기 때문에 앞에 요 두 개 보다 못한 건 아니지만 자, 앞에 거는 어, 정말 좋다는 쪽에 두고요. 요거는 그 다음, 그 다음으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 연습 도구.
마지막으로 이 로테이션. 로테이션은 이게 공을 좀 치는 분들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로테이션의 느낌을 조금 느끼려면 어, 프로님들이 많이 잡아줘야 된다는 느낌이 좀 있네요. 그냥 혼자 딱 처음 하기에는 오히려 잘못된 동작으로도 할 수 있겠다는 좀 생각이 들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 제대로 된 자세로만 연습을 하면은 몸의 텐션이나 꼬임이나 백스윙 올라가서 전환될 때 하체부터 리드하면서 몸이 회전되는 이런 느낌을 잘 느낄 수는 있는데, 앞에 것들은 그냥 대고 연습하면은 그 느낌이 좀 바로바로 온다고 하면 요거는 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는 느낌도 좀 있어서 요거는 네 개 중에 사 등으로 배치를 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네 가지, 이렇게 네 가지 연습 도구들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요거 말고도 제가 연습 도구 사이트를 들어가 봤더니 굉장히 많은 연습 도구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레슨을 하면서 어, 필요한 연습 도구들이 있으면 또 구매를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리뷰를 하고, 제가 레슨을 할 때도 또 제 개인 연습을 할 때도 활용하는 영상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